안녕하세요, 백채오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랙맨이나 GC Quad와 같은 런치 모니터에서 데이터 보는 방법에 대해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 가지 데이터 중에 오늘은 어택 앵글이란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각각의 클럽마다 이 어택 앵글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 웨지 각각의 클럽마다 올려치고 쓸어치고 내려쳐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왜 클럽마다 이렇게 다르게 쳐야 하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고 계신가요? 그 이유는 바로 lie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lie각이란 클럽을 지면에 댔을 때 이 지면하고 클럽 샤프트하고의 각을 얘기하는데요. 이 lie각이 달라지면서 어드레스를 하면은 요 샤프트 라인도 함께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7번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두 클럽으로 어드레스를 똑같이 섰을 때 측면에서 보시면 채의 길이와 lie각의 차이 때문에 이렇게 샤프트 라인이 다르게 놓이게 됩니다. 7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요 샤프트 라인의 연장선을 그대로 따라서 비슷한 궤도로 스윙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반면에 드라이버는 7번 아이언보다는 조금 더 완만한 궤도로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7번 아이언은 드라이버에 비해 아까 보여드렸듯이 조금 더 위에서 아래로 궤도가 나오면서 다운 블로우로 내려치는 타격이 되는 것이고요. 반면에 드라이버는 7번 아이언보다는 조금 더 완만한 궤도를 나타내면서 올려치는 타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각각의 클럽마다 타격하는 방법이 다른 것인데요. 오늘 알려드릴 어택 앵글을 확인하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어택 앵글이란 공에 진입하는 클럽의 각도를 데이터로 나타내는 것인데요. 위에서 아래로 다운 블로우로 내려치게 되면 마이너스로 숫자가 나오고요. 또 우드같이 쓸어치는 클럽은 제로에 가깝게 숫자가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드라이버처럼 아래에서 위로 올려치시게 되면 양수로 플러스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제가 어택 앵글 데이터를 켜놓고 7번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쳐봤습니다. 아이언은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로 나오고 드라이버는 보시다시피 플러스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각각 클럽마다 공을 한 개씩만 치는 걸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공을 몇 개씩 한번 쳐봤는데요. 두 클럽의 어택 앵글 평균을 봤을 때 7번 아이언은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한 3, 4 정도? 그 정도 나왔고요. 드라이버는 플러스 한 1, 2 정도 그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택 앵글 확인하는 방법만 아시면 뭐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가 뭐 뽕샷이 나오거나 아니면 슬라이스가 심하게 나오는 그런 경우에는 아마 대체적으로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로 나올 것이고요. 뭐 그런 회원님들 계셨어요. 아이언이 막 divot이 하나도 안 나오고 훅이 심하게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같이 어택 앵글을 회원님과 측정을 해본 결과 아이언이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계속해서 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드나 웨지 클럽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우드 같은 경우에 막 뒷땅이 심하게 발생하는 분들은 어택 앵글이 너무 좀 마이너스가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을 볼 수 있었고요. 또 우드가 topping성이 많은 분들은 너무 어택 앵글이 플러스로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택 앵글을 확인하시면 여러 가지 데이터를 줄이는 것에 매우 도움이 되는데요. 그럼 그 어택 앵글을 확인할 때 저 수치에 대한 뭔가 기준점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 기준점은 선수들의 데이터를 참고하시면 좋은데요. 제가 지금 PGA 투어와 LPGA 투어의 트랙맨 어택 앵글 수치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7번 아이언 기준 PGA 투어 전체 선수의 평균이에요. 평균은 마이너스 4도 정도, LPGA 투어 전체 선수의 평균은 마이너스 2.5도 정도, 그리고 3번 우드 기준, 3번 우드는 PGA 투어 마이너스 2도, LPGA 투어 마이너스 0.8도. LPGA 투어가 우드 같은 경우에는 좀 제로에 가깝게 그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드라이버 수치가 좀 재밌어요. 드라이버가 PGA 투어 평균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1도예요. 마이너스 1도고 LPGA 투어는 플러스 2.8도 정도 나타나는 것으로 나왔네요. PGA 투어가 LPGA 선수들보다 마이너스 수치가 좀 높은 걸로 나타났는데요. 그 이유는 PGA 투어 선수들이 특히 서양인들 파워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비거리를 조금 줄이더라도 약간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페이드성 구질을 많이 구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페이드성 구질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약간 플러스, 그러니까 어퍼 블로우로 올려치는 타격보다는 약간 다운 블로우로, 마이너스로 그래서 많이 나왔죠. 다운 블로우로 내려치는 타격을 해야지만 페이드성 구질을 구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PGA 투어 선수들이 마이너스 수치가 좀 더 높은 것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권해드리는 기준은 LPGA 투어 선수들의 수치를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특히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PGA 투어 선수들처럼 다운 블로우로 내려쳤다가는 대부분이 아마 슬라이스로 엄청 고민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 선수들 트랙맨 데이터 한번 검색해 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LPGA 투어 선수들의 데이터를 좀 참고하셔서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즘에는 연습 시설이 너무 좋아졌죠. 시간이 되신다면 가까운 스튜디오나 골프 연습장에 방문하셔서 데이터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제가 오늘은 어택 앵글 보는 것에 대해서만 준비했지만 앞으로 더 다양한 데이터 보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